혹시 지금 인생에서 가장 힘든 법적 문제에 부딪히셨나요? 11년 경력 사법고시 출신 변호사가 당신의 마지막 방패가 되어 드리겠습니다. 착수금만 날리는 일 없이 투명하고 현실적인 변호사 선임, 법률사무소 아신이 그 답을 제시합니다. 저희는 어떻게 하면 의뢰인이 진짜 믿고 맡길 수 있을까? 이 질문 하나에 집중했습니다. 그래서 형사사건은 어떤 경우에도 성공보수를 받지 않습니다. 또 11만 원의 상담료도 사건을 맡기시면 전액 돌려드려 상담료와 선임료, 이중으로 돈 나갈 걱정이 없도록 했습니다. 특히 민사사건은 직접 재판에 출석하시는 경우 선임료를 대폭 낮춰서 이 비용이 말이 되나? 하는 이야기를 들을 정도입니다. 소송에서 이기면 상대방에게 받아낼 수 있는 변호사 비용까지 저희가 직접 챙겨드리니 의뢰인의 부담은 줄이고 결과는 확실하게 책임지는 거죠. 이건 단순히 싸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책임지고 사건을 마무리한다는 저희의 약속입니다. 저희 대표 변호사는 2009년부터 법조인 생활을 시작한 사법연수원 출신으로 대형 로펌을 거쳐 서울 공익변호사, 법원 조정위원으로도 활동했습니다. 공인중개사, 변리사, 세무사 자격까지 모두 갖추고 있어 어떤 사건이든 깊이 있게 파고들 수 있죠. 지금까지 단 한 건의 민원도 없이 모든 사건을 직접 처리해왔습니다. 민사, 형사, 이혼, 부동산, 학교폭력, 경찰 조사까지 저희는 사건을 단순히 따라가거나 옆에서 말만 거들지 않습니다. 경찰 조사 전에는 예상 시나리오를 짜고 어떻게 진술할지 미리 계획을 세웁니다. 때로는 방어하고 때로는 날카롭게 공격하며 법리를 그냥 적용하는 게 아니라 응용해서 싸웁니다. 전국 어디서든 사건 진행이 가능하고 변호사가 이메일을 통해 24시간 직접 소통합니다. 저희의 역할은 명확합니다. 당신이 지금보다 더 나은 상황으로 나아가고 확실한 희망을 보게 만드는 것. 당신의 권리와 미래를 지키는 일, 법률사무소 아신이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